Got the feeling in your bones, make you feel right at home. Honey does it, does it well. Keep me dancing till I'm dead. 'Cause I could run a mile like this, head over heels, feels like bliss. The sun has got me on my track. I ain't ever looking back. I ain't looking, mm-hmm. I ain't looking, ain't looking back. I ain't looking, ooh, baby. I ain't looking, ain't looking back.
안녕하세요, Daon TV입니다. 아, 오랜만에 산에서 하룻밤 자려고 나왔고요. 한 사 주 만에 백패킹인 것 같아요. 와, 그동안 이 산에서 백패킹을 못하니까 와, 정말 너무 뭔가 마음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퇴근하고 일단은 박배낭을 챙겨놨다가 오늘 여차하면, 어, 퇴근박으로 오려고 했는데 오전 근무 마치고 저도 모르게 이곳 산행 들머리에서, 어, 산행을, 어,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원래는 오늘 주금산을 가려고 했어요. 어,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근데 오늘 날씨가 좀 꾸물꾸물하고 이 조망이 시야가 썩 좋지가 않아서 이곳 주금산 잣나무 숲에서 하룻밤 자려고 합니다. 지금 산행 시작한 지는 한 이십 분 정도 됐고요. 어, 오늘 박지까지는 한 삼, 사십 분 정도 가면은 오늘 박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이따가 박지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Deep inside the depths of stone, voice will echo, need no phone. Ruled by the laws above, nature shows me, makes me taut. I could climb this mountain now, rise above the clouds and see. Well, oh, the falls that kept me strong, never That I mean no wrong. 'Cause I ain't looking, ain't looking back. I ain't looking, ain't looking back. Ain't looking, oh, ain't looking, ain't looking back. Ain't looking, yeah, ain't looking, ain't looking back. Ain't looking.
주금산 잣나무숲 박지에 도착을 했고요. 산행 들머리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산객을 한 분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조용한 산행을 했고요. 이곳 잣나무숲에 도착을 하니까 어, 계단식으로 해갖고 군데군데 이렇게 평탄화 작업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음, 마음에 드는 자리 아무데나 뭐 텐트를 펼쳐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요 자리가 마음에 들어서 어, 여기다가 오늘 하루 묵을 어, 텐트를 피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진짜 진짜 좋습니다. 와, 대박.
Ain't looking back. Oh, ain't looking back. Ooh, ain't looking back. Ooh, ain't looking back. Ain't looking back. Ain't looking back. Ain't looking back.
이 텐트 피칭을 하고 짐을 대충 정리한 다음에 어, 이 저녁을 먹을까 합니다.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인데 어, 이렇게 깜깜해졌어요. 와, 이거 조용하다 못해 적막합니다. 와, 저녁을 먹도록 해야겠어요. 아유, 배고파. 아, 아, 좋다. 아이고. 어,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저녁을 맛있게 먹고, 어, 뭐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뭐 이렇게 산에 오면 저녁 먹고 나면 마땅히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어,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 좀 영상 좀 보다가 어, 좀 잠깐 잤다가 밤 열한 시쯤에 인스타그램에서 소통하는 어, 동생인데, 그 동생이 일 끝나고 여기로 온다고 합니다. 아, 그 동생도 산에 아주 미친놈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진짜 올지 안 올지는 이따가 봐야지 알겠지만 열한 시, 열한 시 반 정도에 어, 다시 좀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잠깐 잤다가 이따가 열한 시 넘어서 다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좋다 진짜. 완전 전세캠! 아,
저 형님, 가실 시간 됐는데 말입니다, 형님. 집에 있고요.
술! 저 술 너무 좋아해요. 특히 소맥 좋아하는데요. 다섯 잔이면
그 아까 그 저기 뭐냐 경로대로는 일단 오고 있죠.
네, 맞아요.
그러면은 그 길이 조금 그래.
얼마 안 나와서 그게 네 번째 계곡이야.
그러니까 그 계곡 쭉 따라서 오다 보면 어 잣나무 숲이 나와. 그러니까는 좀 길어 그게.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나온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길 따라 쭉 와요. 그러면은 나도 그게 아까 오다가 좀 길더라고. 그래갖고 어, 잘못 왔나 싶어갖고 다시 돌아갈까 하다가 그냥 쭉 길 따라 왔더니 이제 잣나무 숲이 나왔거든.
네, 알겠습니다. 다 왔어요. 코앞이에요, 지금.
어, 오케이.
네.
범준씨 여기 불빛 봤어. 여기 여기 여기. 와, 진짜 개고생. <laughs> 와,
아이고.
아, 정말. 아,
아,
아, 아, 아, 고생했어. 어. 아,
아, 이렇게 반가울 때가.
아, 나 미치겠다. 아, 와, 이게 진짜, 진짜 왔네.
완전, 완전 헤맸잖아.
아, 진짜. 아,
아, 나 처음에 그 마을도 잘못 들어갔잖아. 아,
아,
마을도 마을 끝까지 올라갔었어요. 중간에 그 바리케이트 그 사이로 올라가가지고.
아, 아, 대박. 열두 시, 밤 열두 시. 잠깐만. 어. 나 컵 갖고 와야지. 잠깐만.
아씨, 빨리 와서 숟가락 좀 먹으러 갈게, 형님하고.
야, 아니, 차라리 이게 산 정상이면 찾기가 쉬워.
많이 식었다. 응.
근데 이게 잣나무숲 이런 데는 이 찾는 게, 아,
아니, 이게, 아까 그 표지판만 아니면 안 헷갈렸어. 이게 표지판이 아니야.
어, 찾는 게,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대박. 참.
아, 웃겨 죽겠어, 난.
아무도 없어. 와, 완전 진짜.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아, 아니, 그, 인치님 그 누가, 그 올린 거 봤을 때는 평일인데 한두 팀 사람 안 타고 막 그랬는데?
와, 아니, 또 나- 겨울이고, 날씨가 또 이렇게.
오늘 비올 줄 알고 다 안 왔나 보다.
그렇지. 그것도 있고, 이게 날씨가 조금 뭐 쌀쌀하고 겨울에는 아무래도. 아, 좋다.
아,
아, 무보 좀 반가워, 진짜. 아, 진짜. 야, 이런 첩첩산 중에서 만날 줄이야. 아,
아, 기가 막히네.
아,
나, 산의, 산의 진심이 아니라 술의 진심이지.
아, 좋다. 산의 진심이야. 아, 내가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나도 미쳤지만 그쪽도 미쳤어. 아, 정말.
어떡하지?
아, 나는 반신반의 했거든, 사실. 온다고 그러길래.
아니, 당연 오지, 형님.
어, 어, 이거 뭐지, 이거?
근처인데, 집 근처인데.
잠깐만, 뭐 떨어졌다.
여, 아니, 여기인데, 이따, 이따 끼면 돼요.
어, 조심해, 아, 아, 좋다.
꼬라지가 보니.
와, 진짜 오늘은 여기 산행 시작해갖고 지금 사람을 처음 만나는 거야. 어, 법률씨 처음이야, 지금. 거의, 어, 한 열두 시간 만에 사람을 처음 봤어.
아, 몇 시에 오신 거예요, 여기?
아니, 나 여기 도착하기는 한 세 시 반? 네 시 정도 도착했는데, 여기가 숲이다 보니까 한 다섯 시 되니까 깜깜해지더라고.
아.
여기 진짜 좋죠.
아우, 너무 좋아요, 여기.
아, 이 나무 사이에 그냥 보이는 달.
아침에 여기 딱 위에 보면서 촬영 한번 딱 화면 딱 찍으면 죽일 것 같아요.
아, 좋지. 감성이지 뭐. 아, 그러니까 전우야.
전생에 저는 거 확실해, 우리.
너지 라이브 안 해? 라이브?
네?
라이브 안 해?
<laughs> 누가 들어와, 이 시간에.
해봐, 누구 들어오나 한번.
<laughs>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노래하라고 들어오자마자 웃겨 죽겠네, 진짜.
아니, 지금은 여기 노래해도 되겠다. 뭐 누가 있어? 아니, 아니 야생동물한테는 좀 미안하지. 야생동물도 자야 되니까. 그거 말고야 뭐.
You don't know what is it we're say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All you know is, honey, that you're fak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and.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You don't know what is it we're hiding. You don't know, it's not fair. All you know is, darling, that we're faking. You don't know, it's not fair.
풍경이 정말 좋다, 그지?
아, 향기 너무 좋다. 아침에 이 막, 응? 이 피톤치드 향.
와, 어, 하...
너무 상쾌해.
또 오자고.
오늘은 뭐 무조건.